안녕하세요, 친구화물차입니다. 오늘 평탄, 아 평탄 아니라 평택의 송탄. 지난 주말에 삼 점 오 톤 냉동탑차 실차하겠다 하고 계약을 전부 완료한 후에 저기 계약을 하고 끌고 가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이십 년식입니다. 이십 년 일월식에 주행거리는 사십이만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주행거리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엔진 소리나 미션 아니면 뭐 냉동기 에어컨 상태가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엔진 제가 한번 잠깐 켜볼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엔진 소리가 사십이만인데 불구하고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네, 엔진 소리, 엔진 소리 가까이서 한번 또 소리 한번 좀 들려보시죠. 엔진 소리가 정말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제가 아까 시운전도 잠깐 해봤는데요. 엔진과 미션 기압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까지 나오는 거 모두 다 확인했고요. 바로 사용하셔도 냉동기까지 모두 바로 작동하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 냉동기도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문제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부나 저희가 외관 같은 경우에는 외부 도색을 할 예정이고요. 뭐 세차는 당연히 기본으로, 캐빈 보시면 캐빈은 저희가 외부 도색은 외부 도색은 별도로 안 할 예정입니다. 거의 뭐 먼지만 있고 그 김 조금 있는데 외부 도색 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내일 지금 넘버가 노란 넘버가 하나 있는데요. 내일도 저희가 또 대표차 작업하기 위해서 내일도 한번 만나서 방문을 하는데, 저희가 자가용 넘버, 흰 넘버로 지금 내려와서 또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요. 오시면 그때는 흰 넘버로 되어 있을 겁니다. 저희가 영업용 넘버까지 모두 취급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탑 내부 안에 한번 보시죠. 내부도 보시면, 예, 내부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골바닥으로 이루어져 있고 냉동기 짱짱하고, 예, 외부는 예, 가마에까지 있습니다.
칸, 칸막이도 있네요.
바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차량 상태는 제가 시운전도 해봤지만 연식이 있어서 부식이 약간 올라온 것 외에는 엔진과 미션 그리고 냉동기의 성능 모든 면에서 우수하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냉동탑차뿐만 아니라 뭐 wing body, 탑차, 카고 그런 차량까지, 그리고 특장차까지 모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 오늘처럼 저희가 차량이 있는 곳으로 방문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한 통으로 화물차 특장차 처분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노란 넘버를 쓰시든 아니면 대폐차를 하시든 쓰시든 저희가 다 그런 작업까지 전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말과 토요일에도 저희가 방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입할 시에는 저희가 방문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 필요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화성으로 오셔서 방문을 해주시면 볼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가견적을 드리고 방문하니까요. 뭐 현장에 와서는 빠르고 정확하게 저희가 일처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외부 도색을 먼저 진행할 예정이고요. 미리 와서 보실 분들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보시고 계약금 걸어두시고 대폐차 작업이 이루어지면 이후에 바로 출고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 화물차였고요. 화물차 특장차 트럭 어, 파실 분, 그 다음에 사셔야 될 분 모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 화물차였습니다.